가슴 찌는 이유. 어, 그 사람이 떠오르네요. 몇 년 전이었을 거예요. 얼굴도 작고 키도 크고 거기다 매너까지. 와, 진짜 세상에 막 저런 사람이 있구나 막 싶고 막. 하, 맞습니다. 너무 잘생겨갖고 그만 캐스팅해버렸습니다. 농담입니다. 음, 농담도 못하나. 아, 막 가쁘고. 뭐 그래갖고 그 어느 날 밤 그때 늦게 막 천둥번개가 막 치는데 집 앞에 누가 막 문을 막 탕탕 두드리는 겁니다. 아, 우리 집 이어폰이 그 부서져가지고 그래갖고 문을 좀 두들기게 됐어요. 막 그런 건 좀 넘어갑시다. 그래갖고 막 문을 막 열어봤는데 경찰관입니다. 아, 그놈이 사기캐가 아니라 진짜 사기꾼이었던 겁니다. 난 너무 놀라가지고 그날 막 경찰서 가서 그놈 막 세광찬 걸 봤는데 난 너무 놀라가지고 막 지금도 막 가슴이 막 두근두근거립니다. 와, 이, 이게 아닙니까? 뭐 작가님 뭐 그래도 뭐 오늘 그 인터뷰하기로 한 그 출연료 주셔야 합니다. 출연료고 뭐 인터뷰 뭐 비용이고 그건 꼭 보내주셔야 됩니다. 약속했지 않습니까? 알았습니다. 뭐 좀 더 고민해보고 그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 전화 주실 거죠? 아, 알겠습니다. 네, 그럼 작가님 그러면 먼저 가시소. 꼭 연락 줘야 합니다. 아, 예, 예. 저도 가보겠습니다. 예. 예, 갑니다. 아이, 가봅시다. 예, 갑니다요. 어, 예.